안녕하세요. 근육둥이TV 정의성 트레이너입니다. 오늘은 집에서 할 수 있는 하체 운동을 한번 해볼 거예요. 난이도는 1단계입니다. 초보자들도 쉽게 따라할 수 있는 하체 운동이고요. 하체는 우리가 허벅지 앞, 뒤, 그리고 엉덩이를 뜻하는데요. 세 군데가 다 골고루 쓰이지만 힙에 조금 더 집중한 하체 운동을 한번 해볼게요. 오늘도 준비물은 물, 수건, 그 다음에 매트 이렇게 필요하고요. 영상을 옆에 틀어 놓으시고 제 설명에 따라서 함께 하시면 됩니다. 제가 중간중간 계속 호흡과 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 테니까 제 설명을 듣고 따라 하시면 됩니다. 그럼 시작해 볼까요? 처음에는 허벅지 뒤쪽 스트레칭입니다. 발등을 몸쪽으로 당긴 상태에서 한 발을 먼저 들고 무릎 뒤로 깍지를 껴주세요. 이게 힘드신 분들은 머리 밑에 베개 같은 걸 받치셔서 하시면 됩니다. 자, 호흡은 마시면서 구부리고 내쉬면서 핍니다. 쭉 하나, 마셨다가 내쉬면서 둘. 발바닥을 천장으로 쭉 뻗어주듯이 그대로 셋, 넷, 허벅지 뒤쪽과 종아리가 당겨야 돼요. 다섯, 쭉 길게 점차 더 늘리는 느낌으로 여섯, 마시고 내쉬면서 일곱, 그대로 여덟, 아홉, 그대로 우리 10초. 하나, 피고 버티셔야 돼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아요. 천천히 내리시고 그대로 왼발 똑같이 잡으시고 내쉬면서 핍니다. 하나, 그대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마시고 내쉬는 숨에 아홉, 10초 갑니다. 그대로 열. 이때 호흡은 편하게 둘, 양쪽 무릎이 다 펴지셔야 돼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음은 허벅지 앞쪽을 한번 해볼게요. 우리 런지 자세라고 하는데요. 한 발은 앞에 두고 한 발은 뒤에 두는데 양 무릎의 넓이는 내 골반 넓이 주먹 하나만 들어가게 해주시면 돼요. 그 상태에서 천천히 몸을 앞으로 쭉 밀어내줍니다. 그래서 이 뒤쪽 다리에 앞쪽이 당기시면 돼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 다음에 뒤쪽으로 있는 다리 쪽에 손을 들고 왼쪽으로 몸을 틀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몸을 자꾸 앞으로 밀어주면서 여덟, 아홉. 오케이. 다음은 반대쪽.
그대로 앞으로 쭉 밀어줘서 뒤쪽 발의 앞쪽이, 그리고 앞쪽 발에 밑에 쪽도 좀 당기실 수 있어요. 그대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좋아요. 이번에는 반대손을 들고 옆으로 하나, 둘, 몸은 계속 앞으로 내밀어주면서 뒤로 제끼시면 안 돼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케이. 이렇게 운동 전에 근육을 늘려준 다음에 해주시면 운동할 때 훨씬 더 효과적으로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저처럼 옆으로 누우시고요. 이 뒤쪽에 벽이 있다 생각하시고 벽에 머리, 등, 엉덩이, 발바닥이 닿을 수 있게 일직선으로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무릎은 약 90도 정도 구부리시면 됩니다. 집에 밴드가 있으신 분들은 밴드를 요 무릎에 걸고 하셔도 돼요. 없으신 분들은 그냥 저처럼 하시면 됩니다. 엉덩이는 우리가 흔히 뒤쪽과 옆쪽으로 나뉘는데요. 이 운동은 옆쪽 운동이에요. 자, 호흡은 내쉬면서 쭉 벌려주세요. 하나, 천천히. 이 손으로는 엉덩이 옆면을 잡고 힘이 들어온지 확인해 주세요. 둘, 우리 20개 할 거예요. 셋, 천천히. 그대로 내쉬면서 넷, 엉덩이 힘이 들어와야 되고요. 무릎만 벌리시면 돼요. 다섯, 우리가 힘들면 골반 자체가 넘어가요. 이렇게 열리시면 안 되고 엉덩이는 그대로 있고 그대로 그대로 쭉. 좋아요. 호흡은 내쉬면서 아홉, 열, 하나, 둘, 저랑 속도가 똑같이 넷, 다섯, 옆구리에는 힘이 들어오시면 안 돼요. 일곱, 여덟, 아홉, 열. 버티기 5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자, 바로 반대쪽 갈게요. 강도가 엄청 높진 않기 때문에 휴식 시간을 조금 줄일 겁니다. 갑니다. 똑같이 뒤에 벽이 있다 생각하시고 일직선으로 맞추고 갑니다. 하나, 둘, 손으로 내 근육에 힘이 들어오는지 확인을 하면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여기 다리뼈가 있는 부분은 우리가 무릎을 벌리면 움푹 패여요. 그 부분보다는 살짝 위에를 만져보시면 돼요. 그러면은 근육이 볼록 튀어나올 겁니다.
그대로 쭉 우리 5개만 더. 이 무릎 벌리는 거 외에는 다른 곳은 움직이시면 안 돼요. 이걸 하면서 허리가 더 꺾이거나 말리거나 하시면 안 돼요. 셋, 우리 2개만 더. 넷, 마지막 버티기 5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여기가 주사 맞은 느낌처럼 좀 아프실 거예요. 그러면 잘하신 겁니다. 자, 다음 운동은 이 운동의 난이도를 하나 더 올려서 할 건데 지금 운동이 많이 힘드셨으면 그대로 하셔도 됩니다. 요번에는 옆구리를 같이 쓰면서 할 거예요. 우리 전에 배운 사이드 플랭크 자세 만드시고 마찬가지로 등, 엉덩이, 발바닥이 벽에 닿아 있는 것처럼 일직선으로 만들어 주시고 이 손은 손목을 잡아서 같이 바닥을 밀어서 엉덩이를 들어주세요. 이 상태에서 동일하게 벌립니다. 하나, 둘, 셋. 호흡은 마시고 내쉬면서 넷, 다섯, 요 밑에 면도 힘이 들어와요. 여섯, 똑같이 20개, 일곱, 여덟, 천천히 내리고 아홉, 이 왼무릎으로 계속 바닥을 미셔야 돼요. 열, 하나. 이걸 우리가 clam, 조개 운동이라고 하거든요. 조개가 입을 벌리듯이 그대로 무릎을 쭉 벌려주세요. 8개만 더. 셋, 넷, 다섯, 옆구리 떨어지지 않게 여섯, 일곱, 후, 여덟, 마시고 후, 아홉, 마지막 5초. 하나, 둘, 셋, 넷, 천천히 내려오시고. 와, 이번에는 아까와 다른 게 엉덩이 양쪽이 다 아프실 거예요. 자, 요번에 바로 반대 갑니다. 좋아요. 다시 일직선 만들어 보시고 올라오세요. 갑니다. 하나, 마시고 내쉬면서 둘, 셋, 그대로 후, 넷, 다섯, 팔은 아래로 수직이어야 돼요. 여섯, 일곱, 아래쪽 옆구리 힘 느끼면서 여덟, 아홉, 열, 10개 더. 하나, 확실히 내려서 무릎 닫고 둘, 그대로. 괜찮으신 분은 또 손으로 엉덩이를 체크하셔도 돼요. 넷, 다섯, 고개는 막 이렇게 떨어지지 않게 여섯, 일곱, 여덟, 2개 더. 아홉, 마지막 버티기. 하나, 둘, 셋, 넷, 천천히 내려옵니다.
다음은 허벅지 뒤와 엉덩이를 발달시킬 수 있는 브릿지라는 동작이에요. 많이 해보셨을 거예요. 자, 저는 손바닥을 하늘로 향해서 어깨를 열어준 상태에서 하실 거고요. 무릎은 90도 정도는 구부려야 돼요. 너무 멀거나 너무 가까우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발의 넓이는 골반 넓이 정도. 자, 그대로 발의 뒤꿈치에 체중을 싣고 천천히 올려주세요. 하나, 마시고 내쉬는 숨에 둘, 셋. 뒤꿈치에 힘을 주는 걸 잘 모르시겠다면 앞꿈치를 약간 들고 하셔도 돼요. 그대로 넷, 후, 다섯, 여섯. 이때 내가 고개를 들어서 살짝 봤을 때 골반이 삐뚤시면 안 돼요. 골반이 삐뚤지 않게 확인해놓고 그대로 갑니다. 시선은 정면. 좋아요. 그대로 쭉 올라오고 10개만 더 갈게요. 하나, 둘, 내려올 때 사뿐히 내려놓듯이 셋, 그대로 넷, 다섯, 여섯, 내쉬면서 일곱, 마시고 내쉬면서 여덟, 우리 두 개만 더, 아홉, 마지막 한 개 더, 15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좋아요. 다리와 엉덩이가 전반적으로 아프실 텐데요. 만약에 허리가 아프신 분들은 올라왔을 때 허리가 너무 꺾여서 그렇거든요. 이때 배를 살짝 이렇게 닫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내가 허벅지 앞이 너무 아프신 분들은 발을 좀 더 넓히고요. 그 다음에 허벅지 뒤만 너무 아프시면 다리를 조금 몸쪽으로 당겨 오셔도 됩니다. 이번에는 난이도를 한 단계 더 높여서 할 거예요. 한 단계를 더 높이면 엉덩이와 아까 방금 전에 한 엉덩이 옆쪽에 힘이 더 잘 들어오는데요. 방금 하시면서 허리가 아프셨던 분들은 지금 이대로 가고요. 괜찮으신 분들은 저를 따라서 할게요. 자세는 똑같고요. 한 발만 이렇게 당겨서 그대로 끌어안고 할 거예요. 그래서 한 발로 브릿지를 합니다. 그대로 갈게요. 하나, 후, 마시고. 방법은 동일해요. 둘, 셋, 마시고 허리 힘이 들어오면 안 돼요. 넷, 다섯, 여섯, 그대로 내쉬면서 일곱, 여덟, 아홉, 뒤꿈치로 미셔야 되고 잘 못 느껴지시는 분은 저처럼 앞꿈치를 들고 하셔도 돼요. 그대로 하나, 네 개 남았어요. 둘, 후, 세 개만 더, 셋, 두 개, 넷, 마지막 우리 또 5초. 하나, 호흡은 편하게 둘, 셋, 넷, 천천히. 좋아요. 자, 다리 위치 맞추시고 그대로 반대발 갑니다. 내쉬면서 하나. 뒤꿈치 힘이 잘 들어오시는 분들은 앞꿈치를 살포시 내려놔 주세요. 그대로 셋, 넷, 그대로 다섯, 여섯, 일곱, 호흡은 내쉬면서 여덟, 마셔주고 코로 마시고 입으로 내쉴 겁니다. 내쉬면서 그대로 쭉 5개만 더 갑니다. 천천히 하나, 그대로 둘, 셋, 두 개 더, 넷, 마지막 하나 더, 다섯, 오케이. 버티기 둘, 셋, 넷, 천천히. 좋아요. 다리 펴고 한번 쉬고. 자, 우리가 엉덩이를 활성화시켰기 때문에 이번에는 이제 하체 전반적으로 쓸 수 있는 스쿼트까지 하고 마칠게요. 자, 스쿼트를 하기 전에 힙 힌지 동작을 한번 해볼 건데요. 힙 힌지라는 거는 말 그대로 여기가 힌지처럼 움직이는 걸 말해요. 하체 운동은 힙 힌지만 알아도 잘할 수 있습니다. 먼저 이렇게 만든 상태에서 골반 뼈가 천천히 뒤로 빠지면서 상체는 유지해 주세요. 그 다음에 이 골반뼈를 다시 내밀면서 일어납니다. 다시 상체 숙여주면서 천천히. 상체 이렇게 굽으시면 안 돼요. 다시 일어나고. 우리 5개만 해보죠. 천천히 마시고 올라올 때는 골반뼈를 내밀듯이 제 손을 밀어낸다 생각하세요. 손을 꼬집어서 꽉 꼈다가 밀어내주고 다시 천천히 꽉 꼈다가 밀어내주고 한 번만 더. 그대로. 오케이. 요거 기억하세요. 스쿼트에서도 이렇게 할 겁니다. 자, 다음은 스쿼트인데요. 제가 키가 커서 구도가 조금 이상한 점 양해 부탁드려요. 아까 알려드린 힙 힌지를 기억하시면서 하시면 되고요. 제가 먼저 옆모습으로 보여드릴게요. 오늘은 초보이고 그리고 우리가 뒤쪽을 더 강화시키기 위해서 발을 골반 넓이보다 조금 더 넓게 하고 발을 팔자로 만들 거예요. 그 상태에서 하시고 시선은 정면, 손은 합장을 해주시고요. 팔꿈치가 무릎에 닿을 때까지 앉아주시면 돼요. 천천히 아까 힙 힌지 한 것처럼 엉덩이를 뒤로 빼면서 앉으셨다가 일어날 때는 그대로 얘를 내밀듯이 일어나셔서 일자. 너무 이렇게 되시면 안 돼요. 자, 이어가 볼게요. 마시고 그대로 내쉬면서 후. 불편한 분들은 덜 앉으셔도 돼요. 그대로 셋, 마시고 내쉬면서 넷, 무릎은 모이지 않게 그대로 다섯, 여섯, 일곱, 발바닥 전체로 미는 느낌으로 여덟, 아홉, 등 이렇게 굽으시면 안 됩니다. 그대로 열, 10개만 더. 하나, 둘, 셋, 마시고 천천히 내쉬면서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버티기. 하나, 둘, 셋, 넷. 일어나는 것까지. 힘드시죠? 다리 한번 터시고. 자, 마지막 오늘 요 스쿼트 한 세트만 더 하시면 됩니다. 이번엔 제 정면으로 보여드릴게요. 아까 알려드린 대로 골반 넓이에서 좀 더 넓게, 그리고 발끝은 팔자로. 자, 가보죠. 천천히 하나, 일어나고 그대로 둘, <clears throat> 셋. 양발에 압력을 잘 느껴보세요. 내가 한쪽으로 기울진 않는지. 그대로 후, 여섯, 천천히 마시고 일곱, 내려갈 땐 천천히, 올라올 땐 조금 빠르게. 여덟, 아홉, 열, 10개 더. 하나, 둘, 셋, 넷, 마시고 내쉬면서 다섯, 여섯, 일곱, 더 왔습니다. 3개 더. 그대로 여덟, 아홉, 마지막 5초. 하나, 둘, 허벅지에 힘들어 느끼면서 셋, 넷, 쭉. 좋아요. 자, 마지막으로 엉덩이 스트레칭 할게요. <clears throat> 발은 양반다리로 만드시고 이 종아리가 수평이 되게 만드신 상태에서 뒤에 발은 길게 뻗으시고 앞으로 숙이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몸에 힘을 빼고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 다음에 손을 짚고 허리를 펴서 정면 보고, 그 다음에 요 틈이 최대한 적어야 돼요. 최대한 누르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뭐 허벅지 안쪽, 엉덩이, 허벅지 밑에 다 당길 거예요. 여덟, 아홉, 오케이. 그대로 반대발.
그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좋아요. 손을 밀면서 올라오시고 하나, 정면 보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와우.
자, 어떠셨나요? 난이도가 1단계다 보니까 운동을 평소에 많이 하셨던 분들은 쉬우셨을 수도 있어요. 그런 분들은 강도를 올리시면 돼요. 쉬는 시간을 더 줄이시거나 횟수를 늘리시거나 세트 수를 늘리시면 됩니다. 하체 운동은 우리가 운동을 할 때 허벅지 앞, 뒤, 엉덩이 이렇게 다 골고루 쓰여요. 근데 어디를 더 중점으로 두고 하냐에 따라서 똑같은 스쿼트더라도 방법이 좀 다를 수 있어요. 근데 저는 처음에 설명드렸듯이 앞쪽도 쓰지만 뒤쪽에 맞춰서 진행한 운동이고요. 다음번에는 난이도를 좀 더 올려서 할 수 있는 운동을 알려드릴게요. 혹시 운동하시면서 궁금한 점이나 배우고 싶은 운동이 있으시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려요.